굉장히 독특한.
야, 자, 이거 색깔, 야, 요란, 요란 뻘쩍지근하다.
아,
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스타킹 되게 좋아하거든요.
아, 진짜요?
이런 거 커피색도 좋아하지만 이런 좀 화려한 색깔, 이런 종류 스타킹 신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
어. 우와. 아니요, 이거는, 이거는, 이거는,
아, 이 스타킹은 팬티 부분도 누드, 뭐 스타킹이 도트가 있네요. 검정색 도트.
우와.
오, 이게 확실히 이렇게 좀 투명한 컬러 스타킹은 신으면 색이 바뀌어요.
어, 어, 그러네요.
역시. 그러니까 색깔만 보면 안 된다 이거죠.
아, 그러네요, 그러네요. 생각보다 매력이 있는데?
어, 색깔이, 어, 근데 이거, 어, 초이스 잘했다.
네. 어, 이거 뭔가 되게 괜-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.
오.
약간 춤춰야 될 것 같아.
요거 신고 클럽 가면
바로 그날 넘버원. 에이스.
말할 거 없다 그냥.
나이트클럽 가서 춤춰야 될 것 같아.
나이트 클럽. 나이트 안 가본 지는 진짜 오래됐습니다.
어, 근데 되게 타이트하다.
어, 그래요?
네, 엄청 타이트해요.
오, 일단 착용감 벌써 타이트하다 나왔습니다.
어,
어우, 네. 자, 이제 풀 장착하셨는데, 아, 근데 요렇게 보니까 또, 어, 너무 이쁜데?
네. 괜찮지 않아요? 아니, 이거 신으니까 갑자기 과감해졌어, 사람이.
노린 건 아닌데 검정색 의상이랑 되게 색깔 매치 잘 되는 것 같고, 지금 또 문득 드는 생각인데, 저 요새 머리 염색 좀 안 하려고 그러는데 이 색깔 하고 싶다.
네. 네. 너무 예쁘죠, 컬러가.
어, 되게 이쁜데 이거?
음.
저 여태 역대 봤던 스타킹들 중에 저 개인적으로는 좀 약간 탑급 좀 라인인 것 같아요.
네. 오, 그래요?
컬러랑 도트도 괜찮고, 오, 컬러가
이게 또 블랙이랑 이랑 또 조화가 이렇게.
맞네. 도트도 검정이고 의상도 검정이고 힐도 검정이고요. 그냥 이거 입고 여기 홍대바닥 쓸면 되겠는데 그냥? 응.
나 오늘 홍대 온탕 먹는 건가?
어, 어우, 이러면은 제가 장담하는데 백 퍼센트 번호 따입니다.
아! 아!
예, 막 그냥 줄, 줄줄이 그냥 달려올 것 같은데.
너무 컬러가 너무 예쁘다.
자, 그러니까요. 이제 이 컬러 스타킹은 사실 조회수가 별로 안 나오긴 해요. <laughs> 컬러 스타킹들이.
아, 진짜요?
왜냐면 우리 S님들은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
아, 진짜 이거 너무 예쁜데?
응.
진짜 실물 봐야 되는데, 다들.
우리 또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지만 여성 S님들도 있다는 얘기인 거지.
음.
이런 스타킹도 있다라는 걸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. 그게 우리 채널 S의 존재 이유.
착용감 너무 좋고, 개인적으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어, 근데 이거 진짜 색깔이 일단 컬러가 너무 이쁘다.
어. 나 오늘 좀 화려하고 싶은 날 이거 진짜 강추.
그러니까요, 그러니까요. 그러니까요. 음.
댄서분들도 입기 좋겠다.
어, 요거 딱 무대 의상인데 또 그렇게 레트로.
어, 무대 의상 느낌이 나서 약간 이런 거 한번 해줘야 될 것 같고, 이런 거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약간 이런 거.
네.
자, 스타킹은 근데 무조건 신고 다리를 꽈주면 또 이게 느낌이 또 달라요. 참, 이, 이 스타킹의 그 묘미가 있습니다.
저,
근데 이거, 이것도 약간 광택감 있는데?
네. 어, 광택이 있긴 한데 컬러에 살짝 묻히지 않아요, 그래도?
그쵸? 워낙 컬러가 세니까.
어어.
네.
근데 이, 이 정도 광택이면 뭐
어? 요거?
괜찮죠?
어, 이거 괜찮은데?
응.
어, 이거 나쁘지 않습니다. 네.
쫀쫀하다니까요.
이쪽 부분, 원래 이제 제가 또 말씀드리지만 저가 제품들은 이쪽이 좀 들뜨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육안으로는 괜찮고, 어? 안 잡힌다.
오.
오, 요거,
어, 그래. 쫀쫀하다니까. <laughs>
어, 요거 좀 쫀쫀하다. 음, 쫀쫀하다.
이거 좀 맛집이다.
어, 요거 스타킹 맛집이네, 진짜. 키포인트는 뭐냐면, <laughs> 우리 S양께서 각선미가 되기 때문에 이게 또 소화가 된다.
네.
네.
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어, 근데 너무 이쁘잖아, 이런 컬러.
어, 근데 너무 이쁘네요. 네. 어, 너무 좋습니다. 도트가 이게 뭐 인쇄라든가 이제 이런 게 아니에요. 이게 기계로 편직이 되어 있는 거예요.
어허.
네, 기계 편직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저처럼 저는 이제 스타킹 디자인을 하니까 섬유 염료를 이용해서 찍은 게 아니라 아예 기계가 찍어낸, 그러니까 도트가 실이 빠지거나 이제 이런 경우는 없고.
음.
자, 점수 매겨봐야죠.
네.
자, 십 점 만점에
저는 십 점 만점에 객관적으로
네, 뭐 컬러고 뭐고 다 떠나서 진짜 칠 점, 칠 점.
칠 점. 칠 점인데 앞에 상황이 붙어야 돼요. 나 오늘 꾸미고 싶을 때 칠 점.
상황.
특수한 날에 칠 점.
그럼 특수하지 않은 날.
일 점?
<laughs> 저는 개인적으로 구 점 드리겠습니다.
오.
구 점. 저는 이제 커피색이 무조건 십 점, 십 점인데 저는 <laughs> 개인 취향으로 요거 구 점까지 갑니다. 저는.
오.
네. 근데 저도 전제가 있어요.
뭐요?
일단 퀄리티가 조금 받쳐줘야 돼.
아, 이거 퀄리티 지금 받쳐주고 있지.
네, 퀄리티가 괜찮아서 이것도 한 구 점 정도면 참 괜찮겠다. 자, S님들 이런 스타킹도 신어볼만 해요. 이런 것도 되게 예쁘지 않아요? 우리 S양이 신었으니까 이쁜 거지, 그지?